미국 코네티컷 하트포트시에 있는 선도장. 이곳에서도 청산선사의 정신도법이 전해지고 있다. 현재 이곳에서 선도를 배우는 수련생은 100여 명 정도. 이들이 다른 동양무술 대신 선도를 택한 이유는 따로 있다.
Inhale, hold press.
군 복무 중 척추 부상으로 다리를 못 쓰던 이 수련생은 1년 만에 상태가 호전됐다. 스트레칭을 하는데도 무리가 없다.
Left, right,
And combined with that, as far as the effects on my mind, I was able to regulate the stresses that I had in my work, and I found that I was able to, through the meditation and the breathing especially, was the key part of it. I was able to find more of a relaxing state in everything I did, in my exercise, my work, my life. <laughs>
선도 수련을 특수아동 교육에 적용하는 수련생도 있다.
and right hand grabs left hand.
I've been practicing since about 1988. I use it with my students. I practice at home. I have my own space at home that's strictly for the meditation. I find it very useful as a teacher. I work with special ed children to teach them balance and how to manage stress and anger.
심리학 박사인 이 수련생은 학문 연구의 방향을 여기에 와서 찾았다고 한다.
I think, well, my background is in health psychology and in alternative healing, and so my interest in martial arts of various types, and in particular why I was looking for quite a while for a particular type of practice, and the KOUKSUNDO practice with a combination of the meditation and the yoga and the breathing, for me was very rewarding psychologically as well. So that was, for me, that was the link.
과학적 합리주의에 기초한 서구 물질 문명은 인간을 소외시키는 방향으로 전개되어 왔다. 육체와 정신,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을 분리시켜온 것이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구인들은 지금 우리의 전통적인 심신수련법을 생활 속으로, 자신의 삶 속으로 끌어들이고 있다. 지난 6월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세계문화 오픈 준비 서울대회. 지금까지 서구문화에 홀대받아온 기수련과 전통무예, 민속놀이 등이 주역이다. 이날 행사에는 100여 개의 국내 무술단체가 참가했다.
I think it's excellent, a perfect example of people coming together and cooperating, which is relevant, appropriate for the peace and harmony motif.
이 행사의 1차 목표는 무술과 무술의 벽을 허무는 것이다. 그리고 그 바탕 위에서 무술을 생활 속으로 이끌어내고 나아가 모두가 함께 즐기는 문화예술로 발전시키자는 것이다.
이제 싸우는 시대는 없어집니다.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인격을 가진 사람만이 사는 그런 사회가 오기 때문에 이 무술을 이제 예술화할 때가 왔다고 제가 느꼈기 때문에 30년 전에 이걸 했는데, 이건 우리 태권도뿐만 아니고 세계는 참 무술이 많아요. 모든 무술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려면은 이런 World Cultural Olympic 같은 것이 마련돼서 그 많은 사람들이 한 장소에서 서로 교환하고 서로 참 연구하고 하는 데서 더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생과 조화를 목적으로 하는 우리의 전통 무술은 서구 물질 문명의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 세계 문화 오픈은 그 가능성을 저울질하는 첫걸음인 셈이다. 국내 행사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으면 앞으로 세계적인 축제로 확대할 계획도 주최 측은 세워놓고 있다. 동양무술이 호신술로서뿐만이 아니라 생활을 바꾸는 전 세계인의 생활문화운동으로 확산, 발전되길 바라는 것이다.
일선 도장과 학교교육 현장에서도 우리 무술의 정신을 되살려야 한다는 자각이 일고 있다. 서울 미동초등학교 어린이 시범단을 지도하고 있는 이규영 사범은 학생들에게 마음 수련을 강조하고 있다. 경기에서 이기기 위한 기술은 무술의 작은 부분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최근 태권도 경기에서 잦은 시비와 판정 불복 사례가 일어나는 이유도 마음 수련이 등한시되어 왔기 때문이다.
어떤 아픔과 고통을 참고 견디는 인내심이랄지, 자기의 욕심과 감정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극기정신, 그리고 상대를 배려하고 또 주어진 룰을 잘 지키면서 심신단련할 수 있는 협동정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명상과 호흡으로 먼저 마음을 수련하는 학생들. 어린 나이지만 이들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 무술의 시작이라는 것을 배워가고 있다.